아, 고프로 히어로 식스 이 모델이 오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버그가 많은 것 같아요. 얘랑 소니 알엑스 백사 얘를 가지고 동영상 찍다가 멈추거나 작동이 불량되거나 저장이 안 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녹화하기 전에 두 번이나 녹, 그러니까 예, 녹화를 했다가 두 번 다 녹화가 안 됐어요. 지 맘대로 중간에 꺼졌고, 하나는 파일 복구 뭐 한다고 막 오류 난 상태로 해서 예, 끊겨버리고. 얘들만 가지고 찍으면 말이 엄청 빨라집니다. 왜냐면 언제 꺼질지 모르니까 굉장히 조급해지고 말이 빨라져요. 그래서 하, 얘들 그렇다고 이거 바꾸기도 참 그렇고, 여러분 양해해 주세요. 말이 굉장히 빨라지거나 조급한 느낌이 있는 그, 그런 영상이면 대부분 고프로 식스 이놈이랑 알엑스 백, 소니 알엑스 백 요 모델입니다. 이 모델 때문에 자꾸 가벼워서 챙겨 다니긴 하는데 이, 이게 오류가 굉장히 많은 모델들이에요. 어, 제가 오늘 강원도에, 어, 교육이 있어서 지금 이동 중인데, 사실 저는 강원도를 잘 안 갑니다. 예전에 많이 갔었죠. 예전에 정말 많이 가고 강원도의 그 오지에서 제 개인적 훈련도 많이 하고 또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오늘에 있기까지 많은 기술적인 부분과 또 경험적 요소가 이 강원도라는 지역에서, 어, 이렇게 쌓, 쌓았었는데, 어, 강원도를 꺼려한 이유가 이제 그 겨울에 오지에 갔다가 두 번의 큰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크-, 몸은 크게 다치지 않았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 두 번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트라우마가 된 거죠. 트라우마 돼서, 어, 이게 단순히 내가 준비가 잘 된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는 것이 아니구나, 뭐 이런 어떤, 어, 깨달음도 얻었고, 그 다음 그 사고가 정말 그 중에 둘 중에 한 번, 두 번 중에 한 번은 정말 그 레카차 아저씨가 뭐라 했냐면, 이게 사고, 사고 차량이 운전자 어딨냐고 물을 정도였습니다. 왜냐면 이 차고 파손 상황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운전자가 죽거나 사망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강원도 하면 딱 그 두, 두 가지 사고가 저한테는 굉장히 두려움을 줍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작년도 마찬가지, 그 작년도 마찬, 그 재작년도 마찬가지고, 무슨 중요한 모임이 강원도에 있다 그러면 절대 안 갑니다. 그 다음 뭐 중요한 또 교육을 요청한 경우도 예, 정중하게 사양을 안 갑니다. 강원도. 그 트라우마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아, 그런 사고들 같은 것들이 확률을 얘기하기가 참 어렵다는 거죠. 아, 저는 정말 교통사고 안 날 줄 알았습니다. 저는 남들어 안전운전을 잘한다고 생각하고 방어운전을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주변, 주변의 어떤 환경적 요소, 그 다음 뭐, 뭐 날씨의 영향, 그 다음 그날의 뭐 사람의 컨디션일 수도 있죠. 그 다음 그 장비의 어떤 누적된 피로도 또는 누적된 그 어떤 그 결함 같은 것들이 정말 사고가 절대 나지 않을 거라는 그 상황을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바꿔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작은 변수들이 중요한 요인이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딱 두 번 겪고 나서부터는 아, 이거는 내가 어떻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구나. 그리고 사고는 역시 확률로 얘기하기 해서는 안 된다. 지금까지 무사고 운전이라고 생각하시던 분은 죄송하지만 앞으로 반드시 본인한테 어떤 유형이든 사고가 난다고 생각하세요. 운이 좋아서 지금까지 피해왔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치 않지만 상대, 그러니까 상대 차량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날씨나 그날, 그, 그때, 어, 어떤 환경 요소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뭐 어떤 장비적으로 기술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 교통사고 같은 것들, 아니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레저에 발생된 사고들도 신문에 난다고 그래서 아, 저거는 정말 확률이 낮은 사고다, 아, 저런 사고는 에이, 내, 나한테 절대 일어나지 않, 않, 않지, 그게 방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다음 사고 대상자가 이제 사고 안 났던 여러분들이에요. 사고 났다는 사람들은 다음에 사고가 거의 잘 안 나죠. 왜냐면 그 사고로 이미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그 사고를 통해서 배운 게 크기 때문에 반드시 저처럼 조심합니다. 강원도 안 가잖아요, 겨울에. 교통사고 중에 물에 빠지는 익, 익수사고, 물이, 차량이 물에 빠지는 사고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것도 보면 매년, 매년 반복해서 발생이 돼요. 생각보다 확률이 높습니다. 최근에도 또 그런 사고 있었어요. 또 사망사고로 이어졌습니다. 매년 그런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게 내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분들은 무슨 물에 빠지고 싶어서, 차량 세차하고 싶어서, 아니면 다이빙하면 차가 어떻게 될까 그걸 확인하고 싶어서 그렇게 물에 빠지겠습니까? 아니라고요. 예상치 않은 변수 아니면 작은 변수가 계속 누적되면서 그게 사고 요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고에 대한 부분도 지금 고민 좀 하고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만약 물에 빠져서 정자세로, 일단 정자세로 만약에, 어, 차량이 물에 빠졌다면 제일 좋은 탈출법은 첫 번째 창문을 빨리 여는 거, 또는 문을 바로 열고 나온 겁니다. 물이 차오르기 전에. 물이 차올라서 거의 어깨 높이까지 차버리게 되면 이제 수압 때문에 문이 안 열립니다. 또 전기계통도 한 이십 초 정도는 움직이지만 그 다음부터는 예, 이게 전, 전기계통이 이제, 이제 먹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다음 한참 동안 멍하게 있다가 대응 못하면 창문도 안 열립니다. 옛날 수동식이면 이게 돌려서라도 열 수 있지만 지금 대부분 전자식이기 때문에 전기계통이 작동하는, 배터리에서 작동하는 그 순간은 한 이십 초 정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골든타임 놓치면 또 탈출 시간 놓치는 거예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바로, 어, 차량의 유리를 깰 수 있는 도구를 챙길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뭡니까? 차량 탈출 도구죠. 저 같은 경우 어디 비치되어 있냐면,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조수석의 룸미러에 이건 골든타임이라고 불리는 차량 탈출 도구입니다. 이렇게 클립 방식으로 해서, 예, 선바이저 같은 데다가 걸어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예, 스프링이 있는, 예, 이 부분에서, 예, 유리창에 갖다 대고 딱 눌러버리면 스프링이 뒤로 밀리면서 임계치 이상이 딱 지나면 용수. 어, 그래서 차가 물에 빠졌다 그러면 빨리 문을 열거나 창문을 전기 계통이 살아있을 때 빨리 창문을 내리거나 아니면 여러분 이런 준비된 차량 탈출도구를 통해서 유리를 깨고 나와야 되는데, 동승자가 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먼저 뒷좌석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차량이 엔진 쪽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먼저, 어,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운전석 쪽이 먼저 가라앉고 조수, 조수석 쪽은 뒷좌석은 상대적으로, 예, 시간적 여유가 있어요. 그러면 빨리 내가 안전, 안전띠를 해체하고 뒤로 넘어와야 되겠죠. 만약 안전띠가 이게 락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의자를 뒤로 제칠 수 있으면 뒤로 제쳐서 빠져나오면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기, 있겠죠. 이것도 전기로 움직이는 계통이라면. 그럴 때 와이어 커터, 아, 벨트 커터, 전, 전문 탈출 도구에 있는 벨트 커터를 이용해서 잘라내고 뒤로 이동해서 뒤쪽에 유리를 깨고 차 위로 올려보내거나 빨리 물 밖으로, 어, 물 가장자리 쪽, 얕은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예, 안내하거나 같이 탈출하면 되겠죠. 이 차가 이제 전복된 경우가 이제 문제인데, 차가 전복되어 버릴 경우에는 철저하게 이 차량 탈출도구 없이 탈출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도 마찬가지 와이어 커터를 이용해서, 뭐 벨트 커터를 이용해서 자르고 몸이 뒤집어져 있으니까 양발을 천정에다 먼저 딱 갖다 붙입니다. 그리고 뒤집는 거죠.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 거죠. 딱 양발을 차, 이 지붕 쪽이 되는 거죠. 지붕에 딱 붙여놓고 몸을 다시 휙 휘둘러서 정자세로 만들고 빨리, 예, 뒷좌석으로 이동해야죠. 왜냐면 앞좌석이 더 빨리 지금 가라앉는 상황이 되니까. 그래서 그때 여기에 벌써 잠겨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스페어로 하나 있어야 될 이유 중에 하나도 그겁니다. 그래서 뒷좌석 차량 탈출도구 이용해서 양쪽 유리를 깨고, 예, 빨리 탈출하면 이제 되는 거죠. 이것도 이미지 트레이닝을 또 해봐야 되고, 또 이런 것들 전문적으로 교육하는 훈련 기관이 사실 정부 차원에서 이게 있어야 돼요. 왜냐면 매년 그 사고가 발생하고 있고 그렇게 사-, 인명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퇴근 중에서 일반적인, 어, 상황에서 퇴근하다가 그런 사고에 의해서 돌아가신 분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실제 그런 중랑천에서 하상도로가 범람해서 진짜 퇴근 중에 돌아가신 분도 있, 있죠. 사고로. 그래서 남 얘기가 아닙니다. 에이, 그거는 뭐 어디 놀러 다니는 사람들이라든가 뭐 바깥에 외곽으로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뭐 물에 빠진 사고로 이어질 수 있겠지. 아니, 천만의 말씀. 퇴근 중에 갑작스럽게, 어, 하상도로가 범람해서, 예, 그게 바로, 바로 그대로 차량 침수 사고로 이어지고, 예, 그게 또 과해지면 익, 익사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 차량 운전자라면 그런 부분도 고려해서 이 장비로 위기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삼만 원이면 되잖아요. 삼만 원. 삼만 원이면 여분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률로 얘기하지 말란 거죠.
올해도 분명히 제가 또 하나 장담하건대 분명히 이와 유사한 사고들이 발생하고 그 중에 또 소수는 예, 언론을 통해서 분명히 여러분이 접하게 될 겁니다. 언론으로 나온 거는 소수겠죠. 그 외에 그렇다 그러면 생각보다 많은 그런 유사 사고가 예, 전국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고민을 하고 준비할 필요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제 영상 들으신 분은 예, 차량 탈출 도구를 비치해 두세요. 네, 두 개. 이제는 클립 형태가 있기 때문에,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비치해 두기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이 골든타임이라는 국산 제품, 예, 레스큐미보다 훨씬 낫습니다. 기능도 좀 더 더 많고. 그 다음 이제 스위스테크에서 나온 어, 파이브 인 원이라는 제품인가, 그거보다, 그거보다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보다 휴대성이, 차량에 비치하는 휴대성이 더 좋기 때문에. 물론 그런 어떤 탈출 도구는 제 차키에도 하나 지금 비치해 둡니다. 이거는 이제 다른 사람은 구조용이겠죠. 구조용으로 갖고 있고, 제 차량 탈출용으로는 지금 골든타임 두 개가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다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 그러면 이 골든타임 클립 형태로 해서 선바이저에 그 다음 어, 어, 조수석 포켓 쪽에 예, 딱 꽂아주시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